봄동의 밑동을 자르세요. 한 잎씩 떼내고 여린 잎은 그대로, 큰 잎은 먹기 좋게 잘라 담으세요. 일, 이십 분 정도 물에 불려서 잎 사이사이 흙을 제거하세요. 소금 두 스푼을 물 일 리터에 녹여서 끓이세요. 손질해둔 봄동에 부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이 완전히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 봄동의 아린맛이 사라지고 부드러워집니다. 물기를 최대한 짜주세요. 된장, 들깨가루, 매실액 들기름 한 스푼씩에 다진 마늘과 참치액 반 스푼씩을 섞어주세요. 고춧가루 반 스푼과 참깨 솔솔 더해서 주물주물 무칩니다. 고소하고 산뜻합니다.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